아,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올라온 것 같고요. 아, 보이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오늘은 오로지 잎사귀 다섯 개짜리만 지금 보러 다니는데, 음, 산산 비스무리한 건 많이 보이는데요. 진짜 심은 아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말굽버섯인데 죽었어요. 야, 사이즈가 좋은데 죽어버렸네. 더덕이네. 어우, 향 좋다. 향이 good인데 아주. 야, 나무 뿌리에 그렇게 박혀있네.
아구 힘으로. 어우, 그냥 살려줘. 안 돼, 안 돼. 어우,
안 뽑히지? 야, 어우, 향은 좋다, 아주. 어우.
형, 여기 어디서 왜 있냐. 내가 찾는다, 이건 방이야.
그래?
여기서 형, 봐봐.
응.
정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 거야. 다, 다 싹 돌 거 아니야.
어우. 야. 와, 여러분, 여기 말굽버섯 엄청, 엄청 커요. 오. 이게 색깔이 이런 거 보니까 죽은 거겠죠, 이거? 아, 좀 아깝긴 한데, 어, 무게는 아직 안 떨어, 안 떨어지는 거 보니까 죽진 않은 것 같은데요. 자, 이거 한번 따볼게요. 어우, 씨. 응. 어휴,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지 뭐. 어우, 아직까지 살아, 살아있다, 야.
물 먹었지?
음, 요것도 이제 나 올라오고 있네. 이것도 물을 먹어서 그렇지.
이거. 이건, 이건 더 따갑네.
어, 올라오고 있어, 이것도. 이것도.
오, 하나 더 딱.
어.
하나 줘.
가져.
빨리.